여러분, 해가 없으래. 이거 위볼록이네. 위볼록 하지 뭐. 위볼록 해가 없으래. 위볼록인 해가 없어. 아, 위볼록인데 영보다 큰 해가 없으래, 여러분. 영보다 큰 해가 없으래. 일, 이, 삼 몇 번? 뭘 넣든 영보다 큰 애가 하나도 없으래.
두 번 쭉.
둘 다 되죠. 안 되고 이거는. 됩니까? 괜찮아요? 저 두 개가 지금 영보다 큰 애가 하나도 없죠. 우리 이 그림 나오면 돼. 위볼록은 잡혀 있고요. 판별식이 영보다 어떻게 되면 됩니까? 돌겠네, 돌겠어 진짜. X절편이 없잖아. 서로 다른 두 허근 X절편 한 개, D는 영. 괜찮아요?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다. 끝내지 뭐. 그러면 이것만 하면 되잖아 지금. 자, B 절반 제곱, B 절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라. 요렇게. 자, 공통 K 플러스 삼 바로 묶을게요. 그러면 K 플러스 삼이랑 사 남으니까 자, 요렇게 되고 인수분해 했고 사, 이 끝이다, 그치? 최소값은 마이너스 칠 되겠습니다.